하나님의 말씀이란다. 주님께로, 오 여호와여, 내가 피했습니다. 나 영원히 창피당하지 않게 해주십시오. 주님의 공의로 나를 건져내 구해 주십시오. 내게 귀 기울여 나를 도와주십시오. 나 피할 바위벽이 되어 주십시오. 나를 구할 산악 요새의 집이 되어 주십시오. 나의 바위, 나의 산악 요새는 바로 주님이십니다. 시편 칠십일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. 아멘. 널 위해 기도할게. 사랑의 하나님, 우리를 언제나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품 안에서 감싸주시니 감사합니다. 하나님께서 함께 계셔서 하나도 무섭지 않아요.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니 넘어져도 일어날 수 있어요. 어려운 일이 생길 때 우리를 꼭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용기를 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우리를 나쁜 것, 위험한 것들로부터 지켜주시고 언제나 좋은 길로 인도해 주세요. 오늘 밤도 하나님 품 안에서 푹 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